너 지금 힘들지? 그거 천국 가면 다 보상받아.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 사람의 아픔은 부정당하고 그 사람의 아픔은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거든요. 뭐 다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오히려 폭력적이라는 게 윌리엄스의 주장입니다. <clears throat> 이 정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학 공부의 장민혁입니다. 네, 오늘도 신학 공부 오리지널 시리즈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신학 공부가 사실 지난 1년간 가장 많이 다뤘던 컨텐츠는 현대신학 소개였거든요. 오늘은 그 연장선상에서 또 굉장히 최근에 주목받는 아주 중요한 학자 한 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로완 윌리엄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그래서 현대신학의 가장 주요한 과제 중에 하나는 근대성에 대한 극복이에요. 그러니까 근대성의 특징은 주체와 객체의 이원론, 또 그리고 인간 중심, 개인 중심, 그러니까 뭔가 진보에 대한 낙관론, 뭐 이런 문제들이 있었고, 이런 게 자유주의 신학에 좀 많이 집약돼서 나타났고, 이걸 극복하려고 신정통주의가 나타나서 뭔가 시도들을 했지만 사실 여전히 다 근대성 안에 머무르고 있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1960년대가 지나면서 본격적으로 후기 근대 사회로 진입하면서 기존의 담론들을 해체하고 아예 새로운 방식으로 신학을 구성하는 시도들이 많이 나타났어요. 그게 이제 20세기 후반 또 최근 학자들이 하고 있는 작업들인데, 로완 윌리엄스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아주 독창적으로 어떤 신학을 새롭게 구성하는 근대성을 극복하고 어떤 소외와 분열로 치닫는 사회 가운데 대안을 줄 수 있는 그런 신학을 전개하는 학자입니다. 사실 로완 윌리엄스의 어떤 소책자들, 뭐 설교집이나 단편집들이 최근에 국내에 많이 소개가 됐거든요. 근데 로완 윌리엄스가 어떤 학자인지에 대해서는 소개된 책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로완 윌리엄스가 누군지 정확히 모르고 있었는데 최근에 되게 좋은 책이 한 권 나왔었죠. 어디 갔지? <laughs> 치우셨네 또 그 사이에. 네. 그 책이 바로 우리 시대의 그리스도교 사상가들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현대 신학자들, 진짜 우리 동시대 신학자들을 다룬 입문서, 교과서 같은 책이고요. 그 중에 김진혁 교수님이 또 로완 윌리엄스 파트를 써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 책 읽으면서 로완 윌리엄스를 이제 거의 본격적으로 접하게 됐고, 로완 윌리엄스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뭔가 괜찮다. 이런 어떤 해결책이 있네? 뭔가 신학의 이런 돌파구가 뭔가 이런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학자거든요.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아주 요약하고 간추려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완 윌리엄스의 생애와 저술, 신학적 특징, 평가와 전망, 이렇게 세 부분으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먼저 생애와 저술부터 살펴보면요. 로완 윌리엄스는 영국 사람이에요. 그래서 웨일스에서 1950년에 태어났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이랑 굉장히 연관이 깊은 동네래요. 비트겐슈타인은 또 20세기의 가장 중요한 철학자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영미 철학, 어떤 분석 철학, 언어 철학에 토대를 놓은 아주 중요한 학자인데, 이 비트겐슈타인이 휴가를 갔던 곳이기도 하고 비트겐슈타인의 가장 중요한 저작인 철학적 탐구가 출판된 곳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윌리엄스의 신학에도 이런 비트겐슈타인의 영향이 아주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윌리엄스는 이제 케임브리지로 가서 신학을 본격적으로 공부했는데 어떤 자유주의 신학에는 흥미를 못 느꼈고 이거 말고 뭐 새로운 대안적인 신학을 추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윌리엄스의 신학 여정을 따라가 보면 러시아 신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러시아의 어떤 대가들, 불가코프나 아니면 블라디미르 로스키 같은 사람들을 연구했고 그런 연구로 박사학위도 받습니다. 윌리엄스는 동방정교회 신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도 아예 정교회 신도가 될까도 고민을 했는데 정교회적인 색채를 가진 성공회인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젊어서부터 아주 주목받는 신학자였던 것 같습니다. 36세에 옥스퍼드 교수가 되는데 그냥 보통 교수가 아니라 레이디 마가렛 교수가 됐대요. 그게 뭐냐면 옥스퍼드에서 가장 권위 있는 신학 교수 자리를 얻게 된 거죠. 그리고 2003년부터는 10년 동안 캔터베리 대주교를 역임하는데요. 캔터베리 대주교는 뭐 성공회의 교황 같은 거예요. 성공회 교구를 전체를 대표하는 지도자, 전 세계 성공회의 지도자가 된 거죠. 그리고 또 기포드 강연에도 이제 강연자로 초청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신학자로서는 가장 최고의 커리어를 지녔던 학자입니다. 그럼 윌리엄스의 신학이나 저술 활동의 특징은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폭넓은 활동을 전개하는데 뭐 성서, 뭐 교부, 교회사, 영성, 뭐 사회 비평, 문화 비평 막 이것저것 다리를 안 걸친 데가 없는 거죠. 저도 처음에는 성서학자인 줄 알았어요. 로완 윌리엄스가. 보니까 뭐 엄청 다양한 활동들을 하더라고요. 막 철학적인 분야도 되게 많이 다루고 되게 조직신학 같으면서도 또 조직신학이 아니고 굉장히 다채로운 모습을 지닌 그런 학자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윌리엄스의 신학적 특징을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 그래서 저는 세 가지 포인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공동체와 신학, 그리고 부정신학과 케노시스 존재론, 마지막으로 비극적 상상력, 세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윌리엄스한테 있어서 공동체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근대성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공동체라는 돌파구가 도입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로완 윌리엄스는 비조직적 신학을 추구한다 라는 평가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완 윌리엄스가 다루는 주제들은 조직신학적인 내용들이에요. 어떤 뭐 구원이란 무엇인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런 어떤 조직신학적인 테마인데, 이걸 다룰 때 기존 조직신학은 원래 체계를 만드는 과정이었거든요. 하나의 어떤 종합 세트, 건물 같은 걸 짓는 거죠. 로완 윌리엄스는 어떤 이런 체계를 세우려는 시도를 하지 않아요. 단편 에세이들을 쓰고 그냥 이야기 같은 글을 막 쓰는 거죠. 그래서 윌리엄스는 이런 체계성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세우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로완 윌리엄스는 신학이 신학자의 내적 논리로 이루어지는 작업이 아니라 공동체의 활동을 통해 이루어지는 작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신학자가 할 일은 이미 공동체가 하고 있는 신학적 활동들이 있거든요. 공동체는 자기 나름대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글을 쓰고 대화를 나누는 과정 가운데 신학을 형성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가 만들고 있는 그 신학을 보다 투명한 언어로 전달해주고 정리해주는 작업, 그게 신학자가 할 일이지 신학자의 개인적인 논리가 신학을 만들어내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처럼 로완 윌리엄스는 신학의 맥락을 공동체에 위치시킵니다. 공동체라는 맥락 안에서 신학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바로 이 맥락이라는 점이 후기 비트겐슈타인의 영향을 받은 걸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비트겐슈타인이 전기 비트겐슈타인과 후기 비트겐슈타인으로 나뉘는데, 전기 비트겐슈타인은 본질주의를 추구했어요. 그러니까 언어는 뭔가 명료한 본질을 가지고 있다. 그 본질을 파악해서 말하는 게 철학이 할 일이고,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된다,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후기로 넘어오면서 자기 생각을 완전히 바꿔요. 그런 게 아니었다. 언어라는 건 본질을 가진 게 아니라 어디에서 사용되는지 맥락을 봐야 된다. 그래서 언어의 의미는 맥락 안에서 발생된다. 후기 비트겐슈타인이 어떤 맥락 안에서 언어의 의미를 파악했다면, 로완 윌리엄스는 공동체의 맥락 안에서 신학적 언어의 의미를 파악하려고 한 거죠. 신학적 언어 역시 어떤 본질을 가지는 게 아니라 공동체의 맥락 안에서 발생한다는 포인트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로완 윌리엄스는 어떤 근대성에 저항합니다. 개인 중심적이고 내향적인 어떤 내적으로만 흐르던 신학의 흐름을 다시 공동체 안으로 신학의 방향성을 바꾸려고 시도한 거죠. 공동체 활동으로서의 신학을 위해 윌리엄스는 몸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이것도 이제 근대성을 극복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서구 어떤 지성사의 전통은 몸보다는 정신을 강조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몸은 약간 껍데기 같은 역할이고, 더 중요한 건 인간의 영혼, 지성 이런 게 더 중요했던 거죠. 근데 이제 윌리엄스 20세기 후반으로 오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인간이 그렇게 몸과 영으로 분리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라 이게 결합되어 있는 통전적인 실존을 가진 존재다, 이런 이해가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몸 없이는 영혼도 없다. 몸과 영혼은 아주 유기적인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 이렇게 보는 인간관이 자리를 잡게 된 거예요. 그래서 로완 윌리엄스도 이런 몸에 대한 강조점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된다는 건 몸을 가진다는 거고, 우리의 몸은 사회 관계망 안에 위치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관계를 맺는 존재들인 거예요. 따라서 중요한 건 육체적이고 공동체적이고 가시적인 게 더 본질적이라는 거죠. 전통적으로는 영혼이 더 중요하고 개인이 더 중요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했거든요. 로완 윌리엄스는 반대로 이걸 바꿔보는 겁니다. 그것도 한편으로는 결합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교리와 예배와 기도가 하나로 결합되는 걸 추구하는 거죠. 또 신학과 영성이 이건 머리로 하고 영성은 뭐 영으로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두 개를 이제 통합하는 그런 시도들을 하게 됩니다. 로완 윌리엄스는 신학의 세 단계에 대해서 얘기해요. 첫 번째 단계는 찬양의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신학이라는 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말하는 학문인데 이거의 출발점은 언제나 찬양의 현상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하나님을 탁 마주했을 때 어떤 그런 경탄, 경이로움, 감탄사, 놀라움 이런 것들로 이제 신학이 시작이 되고, 그래서 우리 신학적 언어들도 찬양의 언어로 표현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한스 우르스 폰 발타사르 같은 가톨릭 학자는 어떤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런 언어들로 신학을 서술하는 작업을 시도했다고도 하고, 바르트도 보면은 계속 책에 감탄사가 막 계속 나와요. 오, 와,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마주했을 때 우리는 놀란다, 당황한다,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어떤 찬양의 현상이 신학의 출발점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그치지 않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데 바로 소통의 활동입니다. 이 소통의 활동은 어떤 성경의 이야기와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 이 두 개를 상호작용하게 만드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성경의 자리 안에, 성경의 이야기 안에 위치시켜보고 동시에 우리 이야기가 가진 변혁적인 능력도 인정을 하면서 이 둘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의미 지평을 발견하는 그런 작업인 거죠. 그래서 윌리엄스는 어떤 정치적인 문제, 문화적인 문제가 신학 작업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했어요. 오히려 신학은 이런 정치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해 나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세 번째 단계로 나아가는데 그게 바로 비판적 지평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탐구를 하는데 여기서 그치면 굉장히 교만하고 자기 폐쇄적인 신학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교의 신학적 요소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부정의 신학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다, 하나님의 불가해성 같은 것들이 강조되고, 또 우리가 이 세상이나 인간에 대해서 모든 답을 알고 있다 라는 착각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신비를 인정하고 인간의 어떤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을 통해서 오히려 새로운 지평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폐쇄적인 세계 안에서의 가능성을 확보하는 게 바로 비판적 지평입니다. 그래서 윌리엄스는 이 세 단계가 순환적 구조를 이뤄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 비판적 지평은 다시 또 하나님에 대한 찬미로 나아가는 거죠. 두 번째로 부정신학과 케노시스적 존재론에 대해 살펴볼게요. 윌리엄스는 아까도 말했듯이 동방정교에 관심이 많았고 또 러시아 신학자들을 많이 연구했거든요. 이런 정교회 신학의 특징이 부정신학이에요. 일단 하나님은 숨어 계신다. 하나님의 불가해성, 우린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다. 하나님의 암흑성, 뭐 이런 얘기들이 부정신학에 나오는 용어들인데, 그래서 여기서 신비의 개념이 나옵니다. <laughs> 블라디미르 로스키의 신비 개념을 많이 차용을 하는데, 신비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뭔가의 영역이잖아요. 근데 이 신비를 좀 새롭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게 신비가 아니라 원래 하나님의 본성, 특성이 신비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신을 감추는 그러한 특성들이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아가게 만드는 지성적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또 순례자로서의 신앙의 정체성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 이렇게 나아가는. 그래서 이 신비의 차원은 무궁무진한 인격적 존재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차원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는 아주 큰 간격이 벌어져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불가해한 분이고 우리 인간은 땅에 있는 유한한 존재인 거죠. 근데 이 둘이 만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황홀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체성에 우리가 완전히 잠기는 상태, 완전히 잠기는데 나 자신을 잃지 않고 더 본질적 주체로 서게끔 정화되는 과정, 그게 황홀경이래요. 굉장히 좀 어렵고 생소한 면이 있긴 하죠. 그래서 이 황홀경이라는 건 가장 충만한 형태의 자기 초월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나 자신을 잊는 상태, 우리가 뭐 무아지경 막 이렇게 부르는 상태들 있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 앞에 잠겨서 어떤 기도의 깊은 경지 같은 것들을 경험하는 순간들인데, 이게 어떤 쾌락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몰두의 상태에서 벗어나고 오히려 자기를 부인하고 이타적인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불쾌를 받아들이는 상태가 황홀경인 거죠. 그래서 이런 황홀경을 통해서 우리는 케노시스적 존재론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케노시스는 뭐냐면 자기 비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하나님의 창조나 구원의 맥락에서 많이 사용되는 단어예요. 하나님이 이 세계를 창조하실 때 자기를 비우시고 그 공간 안에 유한한 세상을 만드셨다. 이런 식으로 케노시스 창조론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자기를 비우시고 이 땅에 성육신하신 것, 이것도 케노시스의 자기 비움의 사건인 거죠. 하나님은 본성적으로 케노시스적인 분이세요. 왜냐하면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신의 어떤 전능함을 제한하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신이 모든 걸 결정해서 그대로 흐르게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존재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게 전능을 이미 일부 포기하는 사건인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본성은 자기 비움, 케노시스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래서 윌리엄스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도 케노시스적 존재다, 자기 비움을 할 수 있는 존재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인간은 삼위일체의 형상이고 자기 비움을 할 수 있는 존재이고, 다르게 말하면 인격적인 존재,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몰두하고 자기밖에 없는 사람은 타자와 관계를 맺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자기를 비우고 타자를 수용할 수 있는 존재, 그런 존재가 바로 관계적인 존재고 인격적인 존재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황홀경을 통해서 케노시스적 존재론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고, 이를 통해 자아상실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자유로운 삶, 진정한 관계를 맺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윌리엄스는 구원에 대해서도 새로운 지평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게 육체를 탈출하거나 아니면 이 세계를 탈출하는, 벗어나는 그런 사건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은 이 세계 안으로 성육신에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볼 때 구원은 이 물리적 세계 안에 살면서 더 영적인 몸이 되는 것, 다시 말해 더 관계적인 존재가 되는 것, 그게 구원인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비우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타자를 수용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 이게 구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창조, 성육신, 은총, 구원을 더 높은 차원에서 새로운 지평으로 연결하는 게 윌리엄스의 신학 구상인 거죠. 이제 세 번째로 비극적 상상력에 대해 살펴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 대목이 특히 좋았던 부분인데, 근데 이 비극성이라는 건 모든 인류의 보편적인 주제예요. 상실, 고통, 죽음 이런 문제들, 이거는 뭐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누구나 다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문제들이죠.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걸 굉장히 지혜롭게 접근했어요. 그래서 비극이라는 장르를 만들어낸 건데, 어떤 연극을 통해서 이 비극에 대해 깊이 공감하고 몰입하는 과정을 통해서 정화, 카타르시스를 경험하는 거죠. 삶 가운데 비극을 다루는 어떤 실천적 지혜를 발전시켜 나갔는데, 이게 중세에 오면은 비극이 침체기를 맞이합니다. 중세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교 신앙과 비극이 너무 이질감이 느껴진 거예요. 기독교는 뭔가 승리를 말하고 부활을 말하고 영광을 말하고 낙원을 말하는데, 비극이라는 것, 어떤 슬픔, 절망 이런 게 기독교랑 매치가 잘 안 된다. 그래서 비극 아웃 이렇게 된 거죠. 근데 로완 윌리엄스는 비극의 필연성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실존의 유한함과 시간의 불가역성 때문에 비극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시간을 돌릴 수 없다는 것 자체가 이미 상실을 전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매 초가 흐를 때마다 현재를 계속 상실해 가고 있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뭔가 궁극적인 것을 잃어버리는 게 상실이 아니라 우리는 상실을 궁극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비극성은 필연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맹목적으로 모든 비극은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뭐 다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오히려 폭력적이라는 게 윌리엄스의 주장입니다. 그 사람의 아픔과 슬픔을 부정해버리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로완 윌리엄스는 성경을 비극적으로 독해하면서 그리스도교적 비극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보여줍니다. 구약의 욥기를 새롭게 풀어내는데, 욥기는 비극이 논리로 설명될 수 없다는 걸 보여주는 책이에요. 욥의 친구들이 막 나와서 너가 고통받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야, 이렇게 논리로 설명을 하려고 하지만 사실 욥이 받는 고통, 욥의 비극은 논리로 설명되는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또 마지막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욥에게 보상을 해주잖아요. 더 많은 자녀들을 주고 더 많은 재산을 주죠. 근데 이런 보상이 욥의 상실을 해결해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녀를 10명을 새로 줘봤자 이미 자녀를 잃어버린 그 슬픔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이미 내가 겪었던 고통, 그 흔적들이 내 몸과 기억에 남아있는데 그것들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 비극은 끌어안고 계속 살아나가야 하는 것들인 거죠. 신약에서는 요한복음에 대해 얘기합니다. 요한복음은 계시의 비극적 지평을 보여주는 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빛을 싫어하죠. 여기서부터 벌써 비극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예수님의 선한 의지, 구원을 향한 뜻이 인간들의 탐욕, 욕심으로 계속해서 왜곡되고 좌절되는 경험들이 나타나는 거죠. 이런 성육신의 비극적 지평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 바로 요한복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결책은 뭐냐면 비극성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비극을 다 해결하거나 보상할 수 있다는 강박을 내려놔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할 때만 그 사람들이 가진 고통에 대해서 진정으로 공감하고 위로하는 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 지금 힘들지? 그거 천국 가면 다 보상받아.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 사람의 아픔은 부정당하고 그 사람의 아픔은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거든요. 비극성이 필연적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함께 고통받는 하나님이고 우리 아픔을 끌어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이라는 것. 그걸 인정하는 게 어떤 기독교 신앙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윌리엄스는 이런 식으로 그리스도교적 비극성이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 얘기합니다. 어떤 세계 가운데 있는 비극을 감소시키지 않고 그대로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어떤 믿음, 소망, 사랑을 추구하는 제자도의 삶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제 평가와 전망에 대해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런 윌리엄스의 어떤 신학이 형성된 계기에는 어떤 신학자로서의 삶과 또 어떤 캔터베리 대주교, 어떤 목회자, 교회 안에서의 삶이 창조적 긴장을 만들어내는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학적으로 깊은 사유를 하면서도 공동체의 맥락 안에서 이걸 풀어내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나타나는 거죠. 또 윌리엄스의 특징은 문명 비평가로서의 활동에서 잘 나타납니다. 윌리엄스는 어떤 문명의 위선에 대해서 폭로하는 작업들을 많이 진행해요. 인간의 고유성을 훼손하는 비인간적인 생각들이 그 안에 도사리고 있다. 이런 걸 폭로하기도 하고, 타자를 그대로 인정하고 경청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신학의 과제이다. 이런 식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윌리엄스는 환대와 존엄을 신학적 실천과 사유의 중심으로 가져오는 공헌을 했다. 이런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윌리엄스 안에 어떤 현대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아픔에 대한 문제들, 비극에 대한 문제들, 또 어떤 공동체적인 지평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신학적인 통찰이 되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더 공부해보고 싶은 그런 흥미로운 학자입니다.
윌리엄스 신학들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사실 아까 말했듯이 윌리엄스가 하려던 건 어떤 이런 신학 체계를 세우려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통해서 공동체의 맥락 안에서 이걸 풀어내는 작업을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윌리엄스의 신학적 작업이 되게 잘 담긴 책이 또 최근에 출간이 됐어요. 복 있는 사람에서 나온 루미나리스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루미나리스가 뭐 등불, 뭐 불 이런 의미인데 윌리엄스가 자기의 신학 여정을 밝힌 또 그리스도교를 밝힌 20명의 위인을 이제 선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도 바울부터 굉장히 최근 인물들까지 이 시대별로 20명을 이렇게 정해서 그 사람들의 삶 가운데 빛났던 부분들, 또 우리 신앙의 여정을 밝혀주는 등불의 역할을 해주는 부분들을 이제 소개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이 굉장히 짧은데 그 짧은 이야기 하나하나마다 또 윌리엄스의 시선, 윌리엄스의 생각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공부한 내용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어떤 공동체적인 맥락, 아니면 부정신학의 맥락, 아니면 비극적 상상력 이런 포인트들을 초점을 맞춰서 이 인물들을 소개하는 윌리엄스의 시선을 이렇게 따라가 보면 되게 번뜩이는 지점들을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되게 한 명 한 명 천천히 읽어보고 있는 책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도움되는 신학 내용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